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매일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삼성전자 투자자분들께서 우리가 요 차트만 봐도 알 수가 있듯이 작년부터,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정말 정말 지금 우리가 다 같이 요 지루한 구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지, 그 지루한 기간을 지, 지금 지나고 있는데, 저 위에 이제 고점이 육만 이천백 원이죠. 요걸 이제 돌파를 일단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에서 요 제가 요 오늘 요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 두 가지 때문인데, 자 일단 저 최저점 대충 뭐 한 오만 원 정도 됩니다. 오만 천 원 뭐 그 정도 되는데, 일단 요 저점은 이제 확실히 지켜주는 것 같다. 뭐 어떤 일이 터진다 하더라도, 물론 뭐 엄청나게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전쟁 일어나고 이러면은 여기서 깨고 내려가겠지만, 웬만한 악재 가지고서는 이제 오만 팔백 원, 뭐 오만 천 원 여기는 일단 지켜준다. 우리가 일단 그거, 그 전제는 일단 깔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오월, 그 십이월 달 저, 그 요 차트 앞부분을 보시면 그 이동평균선이 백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 저 위에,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공간이 좀 벌어져, 벌어져 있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든 이동평균선이 지금 일봉입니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이제 다 모였어요. 보통 이동평균선은 다 합쳤다가 벌어졌다가 합쳤다가 벌어졌다가를 반복을 하는데, 이동평균선이 모였다는 건 그만큼 에너지를 지금 응축하고 있다. 자, 위로든 아래든 이제 폭발을 할 건데, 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분위기는 자, 위에 밖에 없다. 남아있는 건, 예, 폭발할 수 있는 건 위에 밖에 없다라는 거. 바닥 확인했고 이평선 모이고 있고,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다? 예, 인내의 시간이다. 자, 여러분 요거 하나증권에서 나온 보고서에 있는 제가 그 차트를 여러분께 가지고 왔는데, 어, 이게 삼성전자 십이 개월 영업이익 백 분입니다. 영업이익 백 분이. 그래서 지금 왼, 조금 이게 차트가 흐릿하긴 한데 왼쪽에 있는 게 백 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주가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검정색이 주가고, 어, 빨간색이 십이 개월 예상 영업이익 백 분입니다. 요게 이제, 어, 백분위가 올라갈 때가 주가도 같이 대체적으로 올라갔어요. 여러분 보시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여러분께서 직관적으로 보실 건 다른 거 없고, 어, 지금 십이 개월 예상 영업이익 백분위가 이제, 어, 올라가려고 하는 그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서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까지 보시면 대체적으로 어, 그 십이 개월 예상 영업이익 백분위가 올라갈 때 주가도, 어, 함께 올라갔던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그 하나증권 보고서를 보면 이제 국내 주식시장이 어, 단기적으로는 일 년 그 실적, 그 단기적인 일 년 실적 변동보다는 최근에는 이 개년 누적 실적 추세와 더 높은 이제 동행성을 보인다, 이런 분석을 내놨어요. 그래서 어, 실적은 개선되고 있지만, 최근처럼 실적은 개선이 되고 있지만, 어, 주가는, 어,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 삼성전자 같이 요, 그, 요런 상태인데, 그런데, 그런데 오히려 지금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데 주가가 부진한, 이게 대체적인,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어, 지금 하나증권 보고서에 보면 삼성전자의 어, 실적 상승 사이클이 지난 이월 달에 이미 시작이 됐다, 뭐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는 어, 두 해를 기억한다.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보고서에서 이천십육 년 이후에 한국 기업 실적과 주가는 어, 일 년 단위보다 이 년 단위로 볼 때 매우 밀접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이, 여기에 보시면 뭐 이천십육 년 이전에는 요 일 년 단위의 십이 개월 예상 영업이익 백분위를 좀 많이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그 이후부터는 물론 안 따라가는 건 아닌데 이게 그 지금 약간 어, 실적은 좋아지는데 주가는 막 내려가고 횡보하고 요렇게 안 맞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이게 일 년보다는 이 년치를 따라가더라. 뭐 그런 이야기를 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적 사이클보다 이게 빨리 주가가 움직이다 보니까 더 커진 진폭도 더 커지고 또 주가와 실적이 좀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어, 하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어떤 이 년 기준으로 이익 증가 추세에 있다. 그래서 어, 주가는 또 상대적으로 지금 부진하다. 그래서 뭘 추천하냐? 뭐 반도체를 대표적으로 추천한다. 그래서 이게 삼성전자를 지금 이렇게 지금 표로 어, 내놓은 겁니다. 여러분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 특히 이제 어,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는 미국하고 아시아 간 이 피이알 격차가 어, 상당히 크다. 그래서 이 반도체의 피이알 갭을 고려하면 하반기로 갈수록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어, 수익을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일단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낸셜 뉴스에서 나온 요건 제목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 달부터, 자, 사월 달부터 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메모리 가격 인상을 또 추진한다. 그렇게 예상이 된다. 케이비증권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쪽에 어, 가격 인상을 추진할 거다. 요것도 오늘 나온 보고서입니다. 케이비증권에서 오늘 나온 보고서에 어, 요런 내용이 지금, 어, 실렸다라는 거 여러분 깨알같이. 그러니까 이게 뭐 하나증권이든 오늘 나온 케이비증권이든 이런 어떤 보고서 자료 이런 것들이 다 어디를 가리킨다? 예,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어, 전달을 좀 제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조금 제가 봤을 때 좀 재미있어서, 재밌다기보다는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어, 일단, 어, 지금 어, 판매입니다. 스마트폰 판매인데, 어, 보시면 판매량입니다. 요거는 판매량으로 보면 맨 밑에 있는 게 애플이고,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파란색이, 어, 삼성, 그 다음에 이제, 어, 주황색입니까? 요게 이제 샤오미고, 파란색이 비보, 그 다음 뭐, 그 다음 뭐 크게 뭐, 뭐 보실 거 없고, 이게 최초로 여러분, 최초로 애플이 이번 일 분기에, 어, 삼성전자를 제치고 사상 처음으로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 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근데 애플을 보시면 여러분, 이, 이게 지금 그 일 분기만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근데 애플이 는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가 이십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가 십구 퍼센트, 그리고 올해도 똑같아요, 작년에. 근데 여러분 삼성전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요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오히려 어, 스마트폰 판매량이 조금씩, 어, 점유율이, 점유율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일단 여러분께서, 어, 일 년 전보다 한 이 퍼센트 감소를 했어요. 좀 밀렸습니다. 십팔 퍼센트로. 근데 여기에, 어, 좀 이렇게 아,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샤오미 같은 경우에 조금 약진하는 걸 보이, 보실 수 있죠. 그런데 보시면 뭐 비보도 그대로고 오포 같은 경우에도 줄었어요. 이제 그 외에 기타 등등 요런 애들이 조금 이제 약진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어, 삼성전자가 조금 애플이 뭐 잘했다기보단, 어, 삼성전자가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인데, 어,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 여러분 지금 보급형 모델이죠. 요게 아이폰 십육 이 요걸 출시를 했거든요. 요 효과도 좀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하고 뭐 유럽이라든지 중국 요쪽에서는 매출은 좀 보합세입니다. 보합이거나 보니까 약간 감소인데, 뭐 일본이라든지 인도, 뭐 중동, 뭐 아프리카, 뭐 동남아시아 요런 쪽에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왜냐, 이제 중저가 폰을, 어, 애플에서 좀, 어, 출시를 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영향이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이번 삼월 달부터죠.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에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삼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가 되면서, 물론 출시는 이월 달에 했습니다만 판매는 본격적으로 삼월 달에 되면서, 어, 조금 일 분기에 좀 느린 출발을 보였는데 이 주력 제품인 에스 이십오하고 또 새로운 A 시리즈 기기 어떤 출시 이후에 어떤 판매량이 좀 증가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마 이 분기에는 다시 개인적으로, 어, 삼성전자가 일 등으로 좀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 너무 우리가, 어, 걱정은 안 해도 된다. 근데 어, 제가 봤을 때 중국 폰 때문에라도 요 점유율은 요 정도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조금 줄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은 듭니다. 자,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